자수성가를 사주팔자고 또 내가 움직여서 다녀야 사주팔자고 각 닭띠들이 8월달에 생기 가장 힘듭니다. 왜? 한여름에 태어나 먹을 것도 많고 뭐 아무 데나 자도 얼어 죽지 않고 저기 하는데 왜 내가 편하지 않을까? 그지만 8월달 닭띠생은 부모의 덕도 없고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나를 믿고 가. 거친 세상이지만 나를 믿고 가. 나와 함께라면 ready to go. 창밖으로 비춰오는 태양, 시시각각 바뀌는 구름의 모양, 공기를 가르며 와닿는 바람의 향기가 느껴지니.
2021년도 닭띠 운세입니다. 29살 계유생 삼재 들었죠? 하지만 운은 반운 들었어요. 그만큼 삼재와 아홉수가 들어있어서 돌다리도 짚고 넘어가듯이 신중하게 해결해서 돼야 될 것 같고 1, 2, 3 조심해야 돼요. 왜? 결혼을 하신 분들은 결혼이 깨질 수가 있고 또 그냥 젊은 애들도 사람들도 또 일을 사업을 할 수 있잖아. 근데 그 사업에서 실패할 수도 있고 아홉 수에서 다 안 좋으니 거기다 삼재까지 끼고 아홉 수는 반드시 풀고 나가야 되니 각자 종교를 다 다른 분들도 계시지만 굳이 불교나 저희 같은 데를 믿는 분들은 2021년도에 꼭 오셔가지고 한 번 정도 상담하셔가지고 나쁜 게 있으면 풀으시고 좋은 게 있으시면은 또 운도 받으시고 사고수가 있으시면 막을 수 있는 방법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니 29살 계유생 꼭 한번 신중히 생각하셔서 돌다리도 짚고 넘어가듯이 한번 찾아오셔서 상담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41세 신유생 바쁜 일은 연속이에요. 활기차게 잘 풀릴 만큼 자꾸 사고수도 있으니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됩니다. 성공은 승부를 걸을 수 있어요. 근데 대체적 닭띠들도 말 그대로 2021년도에는 어떻게 된 게 띠에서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고 운이 들어있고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왜 똑같은 닭띠인데 왜 나는 안 돼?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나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나이하고 생일, 태어난 시, 그것도 중요하답니다. 밤에 태어난 밤에 태어난 만큼 잠을 자야 하기 때문에 소득이 그다지 없고 좀 편하다고 생각해야 되죠. 그지만 또 낮에 태어나고 아침에 태어난 사람들은, 닭띠들은 그 말대로 성깔도 있고 부지런하고 남한테 뒤지지를 않아요. 내가 먼저 해야 성격이 풀리는 성격이고 내가 먼저 앞서가야 되는 성격이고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이 힘들어. 그지만 이 닭띠들 이런 분들도 밤과 낮이 틀리기 때문에 나는 왜 안 되는데 다른 닭띠들은 잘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시고, 이렇게 힘드시면은 삼재도 들었으니까 그냥 어느 좋은 선생님들한테 찾아가셔가지고 한번 여쭤보시고 나쁜 건 풀으시고 좋은 건 받아들이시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유생 53살 부지런히 움직이면은 대운이 들어와요. 움직이는 만큼 큰 소득이 있네요. 5월, 6월, 7월, 8월. 그렇지만 8월 달에 같은 닭띠라고 해서 다 대운 들었다 해서 좋지는 않아요. 근데 8월 달에 닭띠는 자수성가를 사주팔자고 또 내가 움직여서 다녀야 사주팔자고 각 닭띠들이 8월 달에 생기 가장 힘듭니다. 왜? 한여름에 태어나 먹을 것도 많고 뭐 아무 데나 자도 얼어 죽지 않고 저기 하는데 왜 내가 편하지 않을까? 그지만 8월달 닭띠생은 부모의 덕도 없고 인간의 덕이 솔직히 없다고 봐요. 왜? 8월생들은 고독한 사주팔자예요. 고독해. 왜? 누가 나를 도와주지 않은데 내 혼자 자수성가하려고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8월달 닭띠생들은 잘 생각하셔서 뭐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 할까 생각하지 말고 움직이는 만큼 좋은 소득이 있으니 삼재도 풀어가면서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65세 정유생. 그래도 연세가 들었어도 운은 들어있네요. 하지만 오늘 받아들이기에는 좋은 운이지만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한 번쯤은 돌다리도 짚고 넘어가듯이 감기 기운이 있다라 생각하면은 운 들은 만큼 좋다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에 한번 가보셔야 되겠어요. 65세 닭띠 2000년도에도 그다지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내년에 대운이 2021년 대운이 들었는데 아픈 게 하나가 생기게 보여요. 그렇지만 그 병에서는 조금 심각한 병이라고 생각해요. 뭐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지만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폐렴 조심하시고 운에 맡기지 마시고 항상 분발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나를 믿고 가. 거친 세상이지만 나를 믿고 가.